톱스타뉴스 이수현 기자, 한일톱텐쇼가 현역가왕2 방송을 앞두고 한 주 쉬어가는 시간을 갖는다. 25일 MBN 한일톱텐쇼 공식 계정에는 2024년 11월 25일 월요일 여는 호라살과로 한일톱텐쇼 닫는 호라살과로 방송은 한 주 쉬어갑니다. 라는 글이 게재됐다. 한일톱텐쇼 측은 다음 주 12월 2일 월요일 밤 9시 20분에 만나요라고 전했다. 이날 MBN 편성표에 따르면 한일톱텐쇼 방송 시간인 오후 9시 30분에는 한일톱텐쇼 스페셜 방송이 편성돼 있다. 앞서 지난 18일 방송된 한일톱텐쇼 26회는 제1회 한일가합전인 톱텐쇼 특집으로 1980년대 한일 가요계를 휩쓴 두 레전드 계은숙, 콘도 마사히코가 출연했다. 이날 방송 시청률은 전국 기준 3%, 닐슨 코리아를 기록했다. 오는 12월 2일 방송되는 27회에는 리틀 현역과 3파전 특집으로 꾸며질 전망이다. 게스트로는 전국 노래자랑 최연소 대상 빈예서부터 리틀 이선희 김유하까지 리틀 대세 총 출동한다. 오는 26일에는 현역가왕2가 첫 방송된다. 여성 가수들이 출연했던 현역가왕에 이은 두 번째 시즌에는 남자 가수들의 대결이 펼쳐진다. 현역가왕2 측은 현역가왕2 첫 방송 D, 1, D, D, 내일 드디어 베일을 벗는 현역가왕2. 태극마크를 향한 남자들의 혈투 그 화려한 서막을 본방사수로 함께해 주세요라고 전했다. 현역가왕2는 2025년은 호라살과로 한일가왕전 닫는 호라살과로에 나갈 대한민국 대표 현역 가수를 뽑는 서바이벌 예능 프로그램이다. MC는 시즌1에 이어 신동엽이 맡게 됐다. 참가자로 공훈, 김수찬, 김중연, 나태주, 노지훈, 박구윤, 성리, 송민준, 신승태, 양지원, 에녹, 윤준협, 재하, 전종혁, 진해성, 최수호, 최우진, 한강, 환희, 박서진, 신유 등이 예고돼 기대감을 자아내고 있다. 현역가왕2는 오는 26일 오후 9시 50분에 첫 방송된다.